갑상선 기능 저하증으로 신경계 증상, 기억력 감퇴, 기분 변화, 손발저림 같은 증상이 나타나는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중추신경계, 그러니까 뇌 부분에 미치는 영향입니다. 어, 뇌는 포도당을 주된 에너지원으로 사용하는데 갑상선 호르몬은 뇌의 포도당 대사를 촉진합니다. 그런데 호르몬이 부족하면 뇌세포의 미토콘드리아 기능, 이것은 세포의 발전소 역할을 하는데 이것이 떨어지면서 포도당을 에너지로 바꾸는 효율이 떨어지게 됩니다. 이로 인해서 뇌세포가 충분한 에너지를 얻지 못하게 되고 뇌의 인지 기능이 저하될 수 있습니다. 기억력 감퇴, 집중력, 사고력 저하 같은 증상이 나타납니다. 네, 도파민, 세로토닌, 노르에피네프린 같은 신경전달 물질은 기분, 감정, 인지 기능 조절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호르몬들입니다. 그런데 이 갑상선 호르몬은 이러한 신경전달 물질의 합성과 분해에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그런데 이 호르몬이 부족해지니까 신경전달 물질의 균형이 깨지면서 우울감, 불안, 기분 변화 같은 정서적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말초신경계의 영향을 보겠습니다. 어, 반사 반응이란 어, 근육과 신경이 빠르게 반응하는 것을 말합니다. 어, 갑상선 호르몬은 근육과 신경의 기능을 조절하는 역할을 하는데 이 호르몬이 부족해지면 근육 수축, 이완 속도가 느려지고 신경을 통한 신호 전달 속도도 둔화되면서 반사 반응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어, 반응이 느리고 어눌하게 됩니다. 다음에 갑상선 기능 저하증은 그로 인한 어, 점액 수종은 손목이나 발목과 같은 좁은 부위에 있는 신경을 압박할 수 있습니다. 어, 갑상선 기능 저하증에서는 단백질 대사 능력이 떨어진다고 했습니다. 어, 단백질 대사 능력이 떨어지게 되면 이 히알루론산이라는 것이 많이 생성된다고 했습니다. 근데 이게 어, 피하 조직에 쌓이게 됩니다. 그때 이 히알루론산은 수분을 같이 끌어당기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이 두 개가 같이 피하 조직에 쌓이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신경 주변 조직이 붓게 되면서 신경이 눌리게 되겠죠. 그래서 손발저림이라든지 어, 손목 터널 증후군 같은 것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다음에 후두, 목소리를 내는 부분, 요 주변에도 어, 점액수종이 생길 수 있는데 그렇게 되면 성대를 포함한 후두 조직이 붓게 되고 두꺼워지면서 어, 쉰 목소리로 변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갑상선 기능 저하증에서는 이러한 신경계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 소화기계 증상, 변비라든지 복부팽만이 나타나는 이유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어, 변비, constipation. 어, 갑상선 호르몬은 소화기관의 근육을 조절해서 음식물을 소장과 대장을 통해 이동시키는 이 연동 운동을 활발하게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근데 이 호르몬이 부족하니까 연동 운동이 느려지겠죠. 그러면서 소화관 근육의 힘이 약해지겠죠. 그 결과로 변이 말랑말랑해야 되는데 딱딱해지고 바짝 마르겠죠. 건조해져서 만성 변비가 발생하게 됩니다. 갑상선 기능 환자에게서 가장 흔한 증상 중 하나가 이 constipation이 되겠습니다. 다음에 복부 팽만, 어, 소화관의 연동 운동이 느려진다고 그랬죠. 그러면서 음식물과 함께 생성된 가스는 장을 잘 통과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가스가 장내에 가득하게 되고 그러면서 복부 팽만감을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소화기계 증상도 나타나게 됩니다. 다음에 근골격계 증상, 근육통이라든지 관절통이 나타나는 이유를 살펴보겠습니다. 근육통, 근력 약화. 갑상선 호르몬은 어, 근육세포의 에너지 생산과 단백질 합성에 필수적인 호르몬입니다. 근데 호르몬이 부족해지니까 근육세포의 미토콘드리아 기능이 떨어지게 됩니다. 이 미토콘드리아는 어, 발전소라 그랬죠. 포도당을 에너지로 바꿔주는 발전소 역할을 하는 겁니다. 뇌에서는 뇌세포의 미토콘드리아 기능이 떨어져서 에너지를 뇌에 잘 공급해주지 못하니까 인지 기능이 떨어진다고 그랬고, 어, 근육세포에서는 이 근육세포에도 이 미토콘드리아가 있습니다. 모든 세포에는 미토콘드리아가 있습니다. 이 근육세포에 있는 미토콘드리아 기능이 떨어지니까 에너지로 바꾸지 못해서 근육으로 사용할 수 없겠죠. 그러니까 근력 약화도 생기고 어, 쉽게 피로해지고 근육통 이런 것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다음에 관절통, 갑상선 호르몬은 관절의 정상적인 윤활작용에 필요한 관절액, 활액이라고 합니다. 활액의 생성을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호르몬이 부족하니까 관절액, 활액이 줄어들어 관절이 뻣뻣해지고 통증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서 봤듯이 점액수종이 생긴다 그랬죠. 이걸로 인해서 관절 주변의 인대, 연골 같은 결합 조직에 수분이 축적되겠죠. 그러면서 부종이 생기면서 관절이 압박이 가해져 통증도 발생하게 됩니다. 어, 특히 손발, 작은 관절에 이러한 증상이 잘 나타난다고 합니다. 그래서 갑상선 기능 저하증에서는 근육통, 관절통 같은 근골격계 증상도 나타나게 됩니다. 다음에 어, 생식기계 증상, 무배란, 생리불순, 불임 같은 증상이 나타나는 이유를 살펴보겠습니다. 어, 갑상선 호르몬은 시상하부에서 지엔알에이치, 이게 생식샘 자극 호르몬, 분비 호르몬입니다. 또 지엔알에이치 요거 분비를 촉진합니다. 갑상선 호르몬이. 시상하부에서 지엔알에이치 분비가 촉진되면 지엔알에이치는 뇌하수체를 자극하게 됩니다. 뇌하수체에서 어, 에프에스에이치, 난포 자극 호르몬, 엘에이치, 황체 형성 호르몬을 분비하게 됩니다. 뇌하수체에서. 뇌하수체에서 분비된 에프에스에이치, 엘에이치는 난소나 고환으로 가서 성호르몬을 만들게 됩니다. 에스트로겐, 테스토스테론 그런 호르몬들을 만들게 됩니다. 그런데 호르몬이 부족하게 되면 시상하부에서 지엔알에이치 분비가 줄어들게 되겠죠. 갑상선 호르몬은 시상하부에서 요거 분비를 촉진한다고 그랬으니까 이게 줄어드니까 이것도 같이 줄어들게 됩니다. 그럼 이게 줄어드니까 뇌하수체에서 에프에스에이치, 엘에이치 분비도 억제되겠죠. 그 결과로 난소에서 성호르몬 분비가 저하됩니다. 에스트로겐 분비가 저하됩니다. 그렇게 되면 배란 장애가 발생하게 됩니다. 생리불순이라든지 무배란 같은 증상, 그리고 성욕 감퇴 증상도 나타나게 됩니다. 근데 전 시간에서 어, 갑상선 호르몬의 메커니즘을 봤죠. 이 갑상선 호르몬이 부족해지면 어, 시상하부에서 보상적으로 티알에이치 분비가 증가하게 됩니다. 네, 갑상선 호르몬이 부족하니까 얘를 분비시켜야 되니까 보상적으로 티알에이치 분비가 증가하게 됩니다. 그럼 얘가 분비되면 어, 얘가 뇌하수체를 자극해서 티에스에이치, 갑상선 자극 호르몬 요거를 분비하게 됩니다. 그럼 요게 분비되면 얘들이 갑상선 호르, 갑상선으로 가서 티쓰리, 티포를 분비해서 갑상선 호르몬 수치를 올린다고 그랬죠. 이게 정상적인 메커니즘이었는데 이때 티에스에이치가 분비될 때 어, 프로락틴도 함께 분비가 증가하게 됩니다. 이 프로락틴은 유즙 호르몬이죠. 그래서 출산 후에 아이들 모유 수유할 때 이 프로락틴 호르몬이 분비가 많이 됩니다. 근데 이 호르몬 수치가 높아지게 되면 배란이 억제되게 됩니다. 그래서 불임의 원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 갑상선 기능 저하증에서는 생식기계 증상, 이런 증상들까지 나타나게 됩니다. 그러면 치료약, 그리고 약 복용 시 주의사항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치료약은 레보티록신입니다. 레보티록신. 이거는 합성 티록신 제제입니다. 가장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치료약이고, 어, 매일 아침 식사 전 공복에 복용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어, 만약에 다른 약물, 특히 칼슘, 철분, 제산제 같은 것과 함께 복용을 하게 되면 흡수가 저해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런 약물들을 복용 중이라면 최소 네 시간 간격을 두고 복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아침 식전에 레보티록신을 드셨다. 그러면 점심이나 저녁 이후에 칼슘제 같은 것들을 복용하면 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게 정기적인 혈액 검사인데, 어, 초기에는 사에서 팔 주 간격으로 검사를 실시를 해서 적정 용량을 찾고, 안정되면 육 개월에서 일 년까지 간격을 두고, 어, 검사를 해서 적정 용량을 찾아서 복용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기적인 혈액 검사가 아주 중요하겠습니다. 약은, 어, 평생 복용하는 경우가 많고, 만약에 정기적인 혈액 검사 시기를 놓쳐서, 어, 그냥 지나쳤다. 그래서 용량이 내 몸보다 더 많은 과다 용량이 될 경우에는 갑상선 기능 항진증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장기적으로 이 약을 복용했을 때 골밀도 감소 및 심방세동의 위험이 증가할 수 있기 때문에 적정 용량 유지가 매우 중요합니다. 장기 복용자 중에서 육십오 세 이상인 고령인 경우에는 골밀도 감소 위험이 증가할 수 있기 때문에 정기적인 골밀도 검사와 골절 예방도 중요하겠습니다. 적정 용량의 레보티록신을 꾸준히 복용하면 어, 부족했던 갑상선 호르몬이 보충되면서 우리 몸의 신진대사율이 정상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래서 대사 저하로 나타났었던 뭐 피로감, 체중 증가, 추위 불내성, 추위를 못, 못 느끼는 거, 인지기능 저하, 근육통 같은 이런 증상들이 점점 사라지고 정상적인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약을 공복에 시간에 매일 잘 복용을 하시고 정기적인 혈액 검사를 통해서 적정 용량을 어, 찾아서 그 용량만큼 복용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겠습니다.
오늘은 갑상선 기능 저하증에 대해서 공부했습니다. 감사합니다.